이런 식으로 기린으로 날먹을 할 수 있다는 점. 예. 깜짝아. 열쇠 어디 있었지? 네. 자, 샤브티가 오늘 큰 흰색 뱀. 큰 흰색 뱀. 여기 있다. 이거죠. 역으로가 잠깐만. 이러고 나가면 되겠죠? 해놓고 에 못 오지. 네. 이러고 가면 되겠죠. 기린은 좀 오래 걸리. 아, 미친. 아, 이걸 한 대 맞는다고? 야, 이걸 두 대를 맞아? 아, 왜 그랬지 진짜? 아, 이거 기린 타고 다니면 안 됐는데. 네. 저 개구리 올라오진 않겠지?
일단 이거 어그로 빼고. 아! <laughs> 잠깐만요. 아, 기린 피 일 됐어. 어떡해. 이거 네크로맨서 있을 때 살려야겠다. 아, 잠깐만요. 나 왜 그랬지? 위에서 하나, 아래 하나? 이게 아닌데. 됐다. <laughs> 야, 이걸 한다고? 그래요. 사실 점착 필요 없어. 아, 이렇게 하면은. 오케이. 네크로맨서가 있나요? 네크로맨서 있으면은 살리면 되는데. 어, 아니. 아, 아, 저거 통과 안 하는구나. 아, 나 왜 그랬지, 진짜? <laughs> 아니, 야, 독 걸릴 뻔했어, 심지어. 아씨, 말만 기린 날먹론이지, 이게 더 어려워요. 어. 기린 같은 거 살리고 하는 게 더 어려워요. 네. 말만, 말만 날먹이지, 이건 하드 모드야, 그냥. 어, 어떻게 해야 되지? 어, 이게 되네. <laughs> 아, 위쪽으로 나가면 되네. <laughs> 아, 그러네요. 애초에 그냥 여기는 안 갔으면 됐는데. 음. 이거 타이밍 안 좋으면 죽을 때도 있긴 한데. 일단, 일단 해보자. 어, 에반데? <laughs> 잠깐만요. 어, 에바다. 아니, 미친. 어, 밀었어. <laughs> 올맹이 날 밀었어. 아, 잠깐, 이거 좀 나 실수했다. 음. 아, 너무 오래. 또, 일단은, 이거 근데 성공해도 못해요. 성공해도 올라갈 수가 없어서. 어, 됐다. 이게 되네?
자, 이러면은 스킵이 됩니다. 성공했네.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로프 쓰고, 네, 로프 쓰고 가면 돼요. 근데 지금은 네, 망했죠. 네, 이게 되네? 지금은 망한 거고 이게 되네요. 네. 망할. <laughs> 에휴.